방송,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틴 제가 하나 에프에이를 샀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면서, 요거 오늘 깔 거는, 예, 유튜브 녹화하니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오늘 깔 거는 요거고, 고유 능력 변경 하나 갈 거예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고팩 열한 개. 음, 이 사진은 여러분들 지스타에 가서 제가 일을 했어요. 예. 고팩 열한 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스타 가가지고 제가 엠씨를 봤거든요. 여러분들, 예, 엠씨 잘 본다고 아주 난리가 났어. 예. 좀, 예, 근데 요즘에 이제 요거, 요거 지금 고팩 갔는데 고팩은 이제 크게 기대를 안 해요, 사실. 어허. 어, 좋은데 시작 좋고요. 예, 고팩은 고급 스페셜 팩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예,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자, 이인구. 예, 뭐, 꽃게찜, 대게찜 여러 팬 누구지? <laughs> 아이디들을 많이 바꾸셨네요, <laughs> 여러분들. 예, 제가 야구 방송을 안 하니까 아이디들 많이 바꾸셨고, 예, 한번 쭉 가봅니다. 어? 어? 어, 뭐야? 고급 스페셜 팩 왜 이래? 투수인데? 어, 뭐야? 왜 이렇게 달달하게 시작해? 자, 중간 계투. 예, 변화구 칠십오, 뭐, 쏘쏘. 예. 십사 년도 직구 칠십이. 이거 정찬원 친구인 것 같은데, 아이고, 대게찜님 감사합니다. 예, 누군지 모르겠는데, 여러 팬이신데, <laughs> 아이디를 많이들 바꾸셨네요. 이거 정찬원 같은데, 어, 쓸 수 있을라나? 아니면 뭐, 스타 저거라도, 조합이라도. 아, 좀 많이 떨어진다. 예. 아, 그래도 플래티넘을 여러분들, 예? 고급 선수팩에서 뽑았다는 것 자체 기분이 좀 좋네요. 어, 정찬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음, 테디폰 감사합니다. 코깨찜, 대게찜 누구시지? 아이디를 바꾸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방송을 제가 좀 쉬었더니, 이야, 이거 뭐야? 쌍방울 레이더스. <laughs> 여러분들, 예, 어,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를 거예요. 이 팀이 어느 팀인지. 예, 쌍방울 레이더스. 음, 김기태 감독님이 계셨고, 예, 조규제 선수 있었고, 또 누구죠? 예, 뭐 좋은 선수들 굉장히 많았어요. 김현욱 선수도 있었고, 야, 박상근 선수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네요. 음. 유소낭이 아, 그러면 조범현 감독님이시네. 아, 일 더하기 일은 귀염이. 예, 감사합니다, 형님. 예, 우리 조범현 감독님. 아, 감사합니다. 오, 해태 타이거즈도 있어. <clears throat> 아, 이거 옛날 팩, 옛날 팩 거 나왔구나. 와, 이거 반갑다, 되게. 와, 이때 유니폼 정말, 예. 예? 예. 정말 약간 옛날 새록새록 나네요. 제가 한창 이제 초등학교에서 야구 시작하고 막 그럴 때인데, 그때 생각이 좀 새록새록 나네요. 아이고, 형님, 삼 더하기 삼은 귀염이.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 아, 우리 조보영 감독님께서 꽃게찜 대게찜이라는 아이디로 바꾸셨네요. 예, 케이티 내년 시즌 생 하시면 다시 바꾸실 거죠? 조보영 감독님으로. 예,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 있겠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우리 형님! 감독님! 탬버린 들고 아주 그냥, 아유, 스코어 백 완벽 그 자체. 아유, 아, 형님. 아, 역시 명장이야. 감사합니다, 형님. 잠시만요. 아, 또 이렇게 또 역시 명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조보영 감독님 아이디를 바꿨어도, 예, 이렇게 뭐 채팅 한마디 없으시면서, 아, 뭐 별풍선으로 저에게 자꾸 대화를 시도하는 우리 형님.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우승해서 어제 오늘 기분 너무 좋네. 예, 저 준결승 보고 진짜, 예, 그 이 대 오 안타 친 거 몇 번 돌려본지 몰라요. 예. 그, 저는 이제 결승전은 술집에서 봤는데 술집에서도 막 난리가 났어요. 예. 준결승 때는 집에서 이제 혼자 봤는데, 아, 저희는 막 난리가 났어. 예. 이 대 오 진짜 몇 번을 돌려봤는지 몰라요, 제가. 아, 기분 좋으시구나. 기분 좋을만하죠, 여러분들. 예. 쌍방울은 돈 없어서 망한 건 그렇죠. 자, 두산 포수 양의지인가? 아니네. 상병, 아, 채상병 선수. 어, 좀 나온다. 오, 뭐야, 이거. 오, 이대진 선수. 오, 뭐야. 오, 삼성이다. 어, 삼성 투수. 제발. 어, 어씨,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선발. 근데 그림이 없다. 어, 직구 왜 이래? 그림이 없어? 존? 외국인이 좀 폭망했나? 직구 체력이 칠십구, 체력은 좋네. 메존? 메존 누구야? 메존 누구지? 나 처음 들어보는 선수인데, 이 선수? 메존? 잠깐만. 근데 이건 못, 이건 못 쓰지 않나? 일단 계속 사용을 한 번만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네, 열한 개 깠는데, 오, 그래도 오늘 뭐 많이 나오는데? 오늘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몇이지? 이거 좀 궁금하다, 메존. 칠십이. 아, 칠십이를 집어넣으면 칠십육. 이거 강화를 하면 한 팔십 초반대 되겠네. 음, 음, 음. 네, 국보투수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우타킬러, 예, 국보투수. 일단은 요거는 보류 대상이네. 예, 제가 삼성 선수들을 좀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이제 그 세트덱 효과를 받기 때문에, 그래도 뭐 또 달달하게, 예, 음, 이득, 이득 되는 각인데?
음, 어, 괜찮아. 음. 자, 여러분들, 그리고 옛날, 예, 추억의 팩 네 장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억의 팩. 구십구 년, 이천이 년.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 자, 누가 나올까? 어, 삼성, 지명타자, 아유, 마영 해설위원님. 하, 잘했지, 잘했지. 예, 추억의 선수들 좀 나오네요. 자, 롯데자이언츠 추억의 선수 누굽니까? 아, 이계성 선수. 예, 성함은 제가 좀 들어봤는데. 아, 좋았어. 오? 좋은데, 수비? 유격수? 오? 누구지? 공공년도? 엘지 트윈스? 어? 누구지? 유지현? 유지현, 안, 유지현밖에 없는데, 이렇게 잘했던 선수가. 아, 맞네요. 유지현. 예, 유지현. 와, 유지현 선수 어렸을 때 우리 저기 닮았다. KT wiz 내야 그 누구야? 예, 미간, 미간성민. 예. 음, 제가 좋아하는 김선민 선수, 미간선민. 약간 닮았다, 젊었을 때. 자, 해태 타이거즈 장성호 선수. 아, 말랐다. <laughs> 말랐어, 말랐어. <laughs> 성호 형님 말랐어, 젊었을 때. 예. 예, 요건 옛날 팩이어가지고, 예. 옛날 선수들만 나오는 팩인데, 성호 형님이 엄청 말랐네, <laughs> 옛날에. 아이고, 참. 음. 아, 이, 성호 형님이 이런 리즈 시절이 있었네. 예, 엄청 말랐고, 유지현 선수는 제가 좋아하는 그 케이티의 김선민을 좀 닮았네요. 내년에 은퇴해요. 은퇴를 하실 때가 좀 되긴 됐죠. 예. 근데 뭐 지금도 뭐 너무 잘 치니까, 예, 너무 아까워. 예. 지금도 너무 잘 치니까. 예. 자, 백 퍼센트 플래티넘 팩 세 장인데 한 장씩 까볼게요. 이거는. 예. 한 장씩 까보고 투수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선, 저기 삼성으로, 예. 선발로. 자, 갑니다. 제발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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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자, 일루수고요. 십공오 년도, 예, 공오 년도 일루수면은 이거 그분이다. 예, 나 누군지 알고. 최동수, 최동수. 예, 맞죠? 예, 엘지 트윈스 최동수. 오, 정확도 좋네. 뒤에 한번 볼까? 훈련 중도 거퍼보는 나쁘진 않은데? 음, 근데 못 쓰죠. 투수, 둘 중에 투수 하나만 좀 건지면 진짜 이득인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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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수. 아, 이 베이스맨이 나오네. 어, 근데 이분도 좋다. 누구지? 또 일루수야. 기아 타이거즈 지금은 이건 형점인데, 형점에. 예, 각이 딱 형점의 각이야, 이거는.
공사 년도면 형제매지. 어? 아니네. 이거 주면은 그분인데? 이재주? 이재주. 예, 주면은 이재주 선수. 옛날에 아주 꽃미남으로 이렇게 또 잘하셨는데, 야구를 한때는. 예, 이재주. 아, 얼굴 잘생겼죠. 예, 이재주 선수. 옛날에 야구 잘했어요. 배팅머신, 이건 뭐지? 처음 봤다. 정확히 타격을 할 확률이 조금 좋아짐, 증가합니다. 어, 이거 처음 봤는데? 배팅머신 보신 분. 전 처음 봤네, 이거. 음, 저 주세요. 주고 싶은데 못 줘요. 음, 미안한데 주고 싶어도 못 줘요. 아, 투수 하나만 건지자. 마지막인데. <clears throat> 김호준 닮았다고? <laughs> 고유 능력 추가됐어요? 예, 몰랐네. 제가 좀 바빠가지고 요즘에 부산도 갔다 오고, 아, 카드 보관함이 부족하다네. 음, 소지품 가서 하나만 방출하고, 예, 마지막 하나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투수 좀 나오자, 인간적으로. 하하, 이거 참. 음, 투수가 영. 음, 고동 방출하기, 방출하기, 방출하기 해가지고, 어, 한, 아, 방출할 선수가 딱히 없네. 류진일 감독님, 예, 요렇게. 와, 성호 형님 칠십칠이야, 능력치. 와, 장난 아니네. 음, 버려, 버려. 제발, 투수 하나만 건지자. 선발 나온다. 이제 선발 하나 나와줄 각인데, 그쵸? 예. 지금 야수 두 명 나왔으니까 선발 하나, 투수 한 명 정도는 좀, 예. 투수, 투수. 자, 투수가 영. 야, 이거 유니폼 파란데? 유니폼 파란데, 이거? 샘송 투수? 가만. 유니폼이 파란데? 오! 투수야. <laughs> 야야. 야야야야, 좋았어. 잠깐만, 투수야. 일단은 피고, 지금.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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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발. 어? 선발이야. 와, 이게 얼마만에 선발 삼성이야. 우, 너도. 제가 일단 왼손에 지금 글러브를 낀 것 같거든요. 오, 칠십사. 이. 왼손에 글러브니까 오른손잡이야. 오른손잡이야. 오른손잡이. 공이, 공이에 왼, 왼손에 글러브를 꼈어? 임창용 스멜 살살 나는데? 요거, 요거 임창용 그림인데? 배영수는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림이. 예, 이거 약간 임창용 냄새 나는데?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짱형이야, 드디어. 아, 드디어. 지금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laughs> 컨디션 떨어진 거야. 이거 핵대박이야, 핵대박. 잠깐만. 예, 진정하기 누르고 이거를 강화를 해보고 뒤를 뒤집어 봐야 돼. 예, 자, 뒤에를 볼까요? 음, 뒤에를 좀 짜, 쪼면서 봐야 되고, 잠깐만. 예, 아, 이게 뒤에가 중요한데? 근데 제가 봤을 땐 뒤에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칠십구야. 컨디션이 안 좋은데 칠십구인데 뒤에, 뒤에가 안 좋으면은 이렇게 될 수가 없고, 예, 뒤에, 자, 한번 볼게요. 예, 뒤에도 좋은 것 같은데? 제발 황금색 하나만 나와라. 에이스 뭐 이런 거. 어, 일단은 초록색. 예, 초록색 하나만 나쁘지 않고, 예, 에이스 나오면 개대박이고. 어, 초록색. 자, 마지막 거. 자, 초록색 하나에 일반 하나. 예, 승승장구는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거 갈까? 여러분들. 이거, 나 저거 있잖아. 밑에 변경권. 어, 변경권 이거 가면 되겠다. 자, 일단은, 예, 강화 좀 가보도록 합시다. 와, 이거 지리는데? 와, 이거 뒤에 바꿔야 되겠다. 자, 뒤에부터 바꾸자. 구질 구정 좀 보여달라고. 와, 나 미치겠네, 이거. 예, 뭐 이, 와, 이게 나와? 구종 비씨 슬라이더 싱커 커브 투심 포심. 예. 구종은 그렇게 좋진 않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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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은 여러분들 요거 고유 능력 바꾸자. 예, 인정? 음. 고유 능력을 바꿔, 바꾸는 거야, 바꾸는 거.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이걸 끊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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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어. 일단은 넣어봐, 이거. 야, 팔십사. <laughs> 저는 원래 삼성 팀덱 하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예. 삼성 팀덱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고, 예. 자, 일단 강화를 가봅시다. 예, 강화 쭉쭉 가보고, 스타 강화 가야 되겠네. 와, 이 지린다. 음, 지려, 지려. 야, 이거 오랜만에 진짜 핵대박 떴는데? 아, 나 이거, 이거 흥분을 감추지 못하겠는데? 예, 십 강까지는 일단 띄울게요. 예, 케이티는 포기했어요. 죄송한데. 예, 제가 대국민 사과를 하고, 예, 케이티는 <laughs> 포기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너무 안 나와요. 와, 이게 컨디션이 안 좋은데 이렇게 좋아? 대박이다. 컨디션 한번 올려봐야 되겠다. 몇 나오는지. 와, 대박이다, 이거. 핵대박이다, 핵대박. 어.
체력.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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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거 좋고. 자, 라인업 가봅니다. 내가 임창용이 이게 그거 강할 게 있던가? 없던 것 같은데. 예, 임창용은 없던 것 같은데. 상세보기 가서, 음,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아니, 이게 아니지. 한 개 돌파. 아, 임창용 없다, 없어. 예, 임창용이 없어. 자, 요렇게 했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와, 팔십팔. 컨디션 안 좋은데. 이거 이 선발, 일 선발인데, 이거? 일 선발 각인데? 일 선발 가가지고, 요거를 한번 저거를 해봅시다. 음, 대전 모드를 이렇게 가면 되나? 안 되는데? 어, 여기서 요거를 줘, 줘보자고, 저거. 컨디션 드링크를 한번 매겨보자. 구십 무조건 넘겠는데? 이, 이게 오가 오를걸요? 컨디션을 올리면? 그쵸. 딱 오가 오르죠? <laughs> 그렇죠. 컨디션 조절하면 딱 오가 오르죠. 와, 핵대박 하나 떴다. 와, 이런 날이 있네. 아, 일 선발 하나 나왔다, 이거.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요걸 가는 거야, 이제. 저거, 저거, 저, 뒤에, 뒤에. 예, 고유 능력권. 이거 하나, 하나씩들 받으셨죠, 여러분들? 예, 저도 하나 받았는데, 요거를 하나 가보자. 고유 능력에서 투수를 임창용, 예, 임창용 넣고, 가자, 가자, 가자. 여기에서 황금색 하나만 좀 띄우자. 에이스 이런 거. 예, 에이스 이런 거. 음, 하나만, 하나만. 에이스 이런 거 하나만 띄우면 돼. 그러니까 황금색 하나만 띄우면 돼. 하나만. 그래도 이득이야. 황금색. 레전드는 저기 아니야? 타자 쪽? 자, 갔습니다. 아, 긴장된다. <gasps> 황금색이다. 황금색. 황금색. 야, 이거 왜 이래? 에이스? 어, 뭐야? 결자 해지가 뭐야? 잠깐만. 근데 두 번째 거 이거 처음 보는데? 두 번째 것도 일단 초록색이야. 결자 해지? 결제 해제? 한번 봐야 되겠다. 클린업 킬러? 클린업 킬러는 별로 안 좋아, 안 좋아 보이는데? 예, 삼, 사, 오 번을 그거 하는 건데? 결자 해지 뭐지?
루상의 주자가 자책일 때 체력을 제외한 모든 능력치가 아주 조금 증가합니다. 감소된 능력치도 복구됩니다. 이거 좋은 거예요? 아니, 나빠 보이진 않는데? 그러니까 루상에 주자가 있을 때, 루상에 주자가 있을 때 능력치가 복구된다는 거 아니야? 안 좋은 건가? 위기 극복까지 있어. 그러면은 아, 선발 전용 스킬이래, 여러분들. 예, 선발 전용 스킬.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진짜 별로야? 어쨌든 나는 멘탈 잡기 위해서 이득인 걸로 할 거니까 말 시키지 마요. <laughs> 아니 그래도 어디야. 나 지금 팀전력 거의 백, 이백 올랐어. 예, 만 육천 찍었잖아 지금. 예. 예, 나는 그냥 기분 좋은 걸로 갈 거니까 자꾸 말 시키지 마. 지금 능력치 떨어졌네, 일? 아까 국보투수 능력치 일 떨어졌는데? 아, 조금 기분 안 좋을라 그러네. 예. 그래도, 예, 그래도 구십이 선발 투수 나온 게 어디야. 예, 그게 어디야, 여러분들. 예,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세트덱, 예, B 효과를 주고 있어요. 예, 라이온스 B 효과. A 가려면 몇 명 있어야 돼? 일곱 명이 더 있어야 되네. 와, 더럽게 많이 필요하구나. 음, 괜찮아. 음. 그래도 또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이런 게 새로 나왔다 이렇게 또 보여주는 것도, 예, 뭐 의미가 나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예, 음, 컴투스 방송을 선도하고 있는 입장에서, 음, 건방지게 뭐 선도까지 좀 얘기하긴 좀 그렇고. 와, 근데 조합할 거 되게 많네. 음, 조합할 거 엄청나게 많은데? 뭐 이렇게, 아니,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조합 어떻게 해야 돼? 아, 나 스타 쓰기 싫은데. 에프에이 영입할 건데. 잠깐만. 에프에이 지금 누구지? 음, 테임즈 아까 다 털렸고. 위재영은 하나도 안 팔렸네. <laughs> 여러분들, 위재영 잘했던 선수예요. 엄청나게 잘했어요, 이분. 예, 좀 사줘요. 어떻게 하나도 안 사냐? 한 명도 안 샀어. <laughs> 아니, 너무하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예, 이 미터에 국보투수에 제구 팔십오면은, 예, <laughs> 테임즈는 지금 다 팔렸는데. 예, 에스케이 팬 여러분들 보고 있으면 좀 사세요. 저도 인천 출신이지만 에스케이는 안 좋아합니다. 음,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제 후배들도 있지만. 음, 이진영, 정우람.
음, 에프에이 그리고 삼성 테임즈는 예, 열리자마자 개 털렸더라고요. 예, 살벌하게 털어갔더라고. 조합 한 번만 해볼까? 음. 음, 아, 최동수도 좋다. 이재주도 좋고, 예, 이재주가 더 좋네. 근데 제가 일루수는 쓸 데가 없어요. 아, 잠깐만. 정찬헌 쓸 수 있나? 정찬헌 쓸 수 있나 한번 보고. 아, 칠십일은 못 쓰지, 근데. 예, 팔십 대는 돼야지, 지금. 근데 여러분들 매존 이거 써야 돼요? 말아야 돼요? 예, 아, 아, 예. 이거 매존 써야 돼요? 말아야 돼? 지금 제일 낮은 게 노경은인데, 이렇게 올리면, 얘를 십 강을 하면은 칠십, 팔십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음, 일단은 그냥 가지고만 있죠. 예, 일단은 팀덱이 삼성이니까 나중에 이제 머릿수를 채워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가지고만 있고, 예, 슬기찡? 슬기찡 친추 받아달라고? 슬기찡. <laughs> 예, 슬기님 컴프 제가 가서 보고 왔는데 고생이 많으시더라고요. 일단 가지고만 있죠. 예, 나중에 이제 머릿수 채울 때 좀, 예, 쓰는 용도로 치고, 제가 이제 삼성덱을 하려고 이렇게 머릿수를 좀 채워놨어요. 이쪽 후보 쪽에는. 음, 근데 한 명을 채웠으니까 한 명을 빼도 되겠다. 지금 한 명 임창용을 넣었기 때문에, 그럼 누굴 뺄까? 제일 능력치가 낮은 최형우 선수를 빼면 되겠네요. 이렇게. 음, 이렇게 넣으면 됐다. 그죠? 예, 제가 그럼 세트 덱이 열세 명 딱 맞춰졌고, 와, 진짜 여러분들 많이 발전했네요. 저도. 예. 백, 와, 육백칠십칠, 만 육백칠십칠. 많이 좋아졌네. 예, 가끔 댓글 보면은 그렇게 좋진 않다, 뭐 이런 내용도 있는데, 근데 뭐 꼭 좋아야 방송을 하나요? 그죠? 예. 그냥 뭐 같이 즐기고 떠들고 그러면서 놀자고 하는 건데, 음, 그 많이 좋아졌어요. 사실은. 되게 많이 좋아졌어. 와, 일 선발, 예, 선발은 이렇게 가야겠다. 일, 이 선발을 삼성으로 하고, 이거는 지금 금주의 선수라서 높은 거라서 삼 선발, 사 선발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음, 종범신 되게 좋아요. 근데 제가 이제 쓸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그렇지. 좋아, 만족! 아주 만족하고요. 예, 선수 조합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수 조합, 야, 선수 조합 할 것도 많다. 음, 스타 조합 굳이 안 해도 되겠죠? 두 개 넣는 건 좀 오반가? 음, 럭셔리하게 한번 가보고, 예, 럭셔리하게 한번 가보고, 스타 조합 안 하고 그냥 조합 갈게요. 이 정도 넣었으면은. 네. 자, 요 정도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럭셔리하게 넣었기 때문에 일반 조합 한번 가볼게요. 이 정도면 플래티넘은 엔간치 뜰 거예요. 예. 산화된다고? 지금 안 좋아? 와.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김태훈 좋아. 삼성 머리수 채워야 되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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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삼성 머리 채워야 돼. 김태환 칠십이, 칠십육, 칠십육, 칠십이. 음, not bad. 예, 그냥 쓸만해. 제가 이제 나바로가 있긴 한데, 나바로가 지금 초록색이에요. 음. 자. 음, 김태환 아니면은 노이득이죠. 예, 제가 이제 덱이 웬만큼 맞춰졌기 때문에 이득 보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예. 아, 이게 누가 한번 갈까? 음. 는 거에 비해서는 그 능력치가 그렇게 좋진 않다. 그죠? 음, 자리에 한번 가볼까? 마지막 김원형 자리 한번 가보라고? 아, 나는 그냥 그 자리일 것 같은데. 이분 방송 팬님, 그리고 케이티 기아 팬님, 마지막이라고 했어요. 예. 마지막 해요, 제발. 이분 방송 팬님이하고, 어, 케이티 기아 팬님이 마지막 가자 그랬으니까 한번 가보죠. 김태환 나오면은 좀 이득이에요, 확실히. 분명히 이득이야, 이거는. 어? 잠깐만. 여기 김태환 자리 아니었어? 김태환 없다, 일단은. 어, 예, 두 개째 피했고요. 김태환, 김태환. 아, 이거 뭐야. 이거 김원형 나왔을 것 같은데. 제자리에? 제자리 나왔을 것 같아. 아, 이거 봐. 제자리 나왔잖아. 아까 제자리 갔어야 돼. 아, 김태환 일 번이었네. 근데 뭐 이 의미 없고. 칠십사. 어, 나쁘진 않은데? 칠십사면은 능력치가? 중간 계투가? 넣어볼까? 칠십일 올르는구나. 아, 그럼 못 쓰지 뭐. 아, 이거 뭐. 음, 그래도 플레다. 플레 너무 많아요. <laughs> 여러분들, 플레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은데, 예. 뭐, 이거는 뭐, 음, 괜찮아요. 예, 뭐, 그럴 수도 있지. 음. 조합 딱 한 번만 더 할까? 예, 딱 한 번만 더 할게요. 예, 조합 딱 한 번만 더 하고, 오늘은 좀 게임 몇 게임 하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조합, 이게 너무 많으니까, 음, 김원형 넣지 뭐. 나 많어. 아, 진짜 럭셔리하다, 이거. 지린다, 지려. 어, 이렇게? 오플레각? 야, 오플레는 <laughs> 진짜, 아니, 뭐, 자기 거 아니라고. 그냥 가봐? 잠깐만. 자, 일단은 여러분들 녹화 종료하고,